안녕하세요. 파랑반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카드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카드 쉬운 것부터 조금 어려운 것까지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물은요, 머메이드지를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렇게 여기는 15cm, 여기는 13cm 해가지고 접혀진 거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줬고, 저는 가운데에 하트가 튀어나오는 카드를 지금 만들 거라서 여기는 제가 한 2cm 정도 해가지고 여기 가운데다 이렇게 붙여줬어요. 저는 머메이드지를 붙일 때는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사용을 합니다. 튀어나와야 되기 때문에 요거를 끼워줄 거예요. 얘는 2.5, 8cm, 2.5 해가지고 요렇게 가운데 얘를 넣어서 요렇게 부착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양 끝에 양면 테이프를 붙였고요. 얘를 가운데를 잘 맞춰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짠! 접혔죠? 접혔죠? 하나, 둘, 셋, 짠! 짠! 띠용, 띠용 나오는 카드입니다. 네, 이렇게 띠용, 띠용, 띠용 하고 나오는 카드를 만들어 봤어요. 여기는 아이들이 손을 벌리고 있는 아이들, 얘를 좀 크게 만들어 가지고 꽃처럼 해가지고 화분 모양으로 해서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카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두 번째는 카메라 모양의 카드인데요. 처음에 초안을 만들어 봤을 때는 이런 모양이었어요. 여기에 이쪽에는 교사 편지가 들어갈 거고, 그리고 여기에는 사진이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얘를, 이 종이를 당기게 되면 이렇게 이런 카드를 만들어 볼 거예요. 얘는 조금 더 크게 만들어 놨어요. 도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여기다 사진을 지금 넣지 않고 배지를 바로 부착을 했어요. 근데 선생님들께서 만드실 때는 여기에 아이들 사진을 먼저 부착하신 후에 그 다음에 뒤에 배지를 대신 후 여기다가 편지를 들어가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아이들 사진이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얘를 먼저 만드셔야 돼요. 얘가 넓이가 4cm고요. 그리고 뒤에 있는 뒤에는 18 정도 센치, 그 다음에 앞에 있는 거는 15.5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보이시죠? 그 다음에 여기는 5mm씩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만들어줬고요. 그 다음에 여기 띠가 한번 고정을 해야 돼요. 얘가 이렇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띠로 한번 이렇게 고정을 하시고 얘는 감춰둘 거기 때문에 얘가 앞으로 오셔야 돼요. 그리고 뒤에는 양면 테이프를 부착하신 후에 가운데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가 부착하시는 게 아니라 얘는 이렇게 당겨서 얘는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얘만 부착을 하실 겁니다. 여기 위에다가 사진을 부착을 해야 되니까 칸이 4칸이니까요. 사진은 5장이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5장을 잘라두었습니다. 얘도 넓이가 13.5, 그 다음에 높이는 10cm 정도네요. 이렇게 도톰한 종이는 양면 테이프가 최고인 것 같아요. 그래야지 좀 잘 찰싹 달라붙기도 하고. 자석이나 양면 테이프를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 첫 번째 선 보이시죠? 여기 첫 번째 선에 맞춰서 부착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에 차례대로 해줄 건데 저는 이 5mm 양면 테이프를 가지고 붙여주겠습니다. 날씨가 되게 많이 따뜻해졌어요. 두 번째 거. 제가 어느 곳 한 곳에 집중을 하면 두 가지를 못하기 때문에 <laughs> 진짜 단순한 작업이 아니면은 두 가지를 못해요. 자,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영상을 보면 제 목소리가 왜 이렇게 다른지 모르겠어요. 톤이 더 얇은 것 같기도 하고 어색하고. 자, 마지막 한 장만 더 붙이면 돼요. 자, 끝! 이렇게 하면 얘를 잡아당기게 되면 넘어가게 됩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여기 보라 색깔에다 붙이시면 안 돼요. 얘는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얘를 잡아당기게 되면 이런 카드가 완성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끝에마가만 찍찍이를 붙이시거나 해가지고 또 닫혀지면 더 좋을 것 같긴 하죠. 해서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카드는 조금 어려워서 얘는 완성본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건 미니마우스 카드인데요. 그래서 이렇게 닫힐 수도 있고 열릴 수도 있고 닫힐 수도 있고 열릴 수도 있고 이런 카드인데요. 여기 카드에 들어가는 이 홍채 부분이 조금 어렵거든요. 짜잔, 이 홍채는 파랑반 마켓에 가면 구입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홍채 부분이 있을 거예요. 얘를 구입을 하신 후에 뒤를 돌아보시게 되면 이렇게 모양이 돼 있을 거거든요.
여기 가운데마다 제가 양면 테이프를 붙여드릴 거예요. 거기다가 우드락을 5mm 정도 잘라서 부착을 하시면 이렇게 튀어나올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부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손잡이 부분은 저는 조금 더 덧대서 조금 길게 만들어줬고요. 길게 만드시고 싶으시면 덧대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